응? 엄마 위에 있나?
위에 위에.
영아.
에?
하나.
텐션 땅땅해졌을 때 들어가야 된대. 우왕 왕 해보면 안 된대. 텐션 열어. 다시 잡고. 빼고.
예.
자, 감사합니다. 고.
네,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위에 밥 올라갔나? 제가 갖고 올게요. 이거 가져가라, 이거 가져가라.
여기 엎을까요, 그냥?
누나 상황 어디다 사람 돼요?
땅 안에 그 빈자리 펴라. 사람 안 들어.
아, 해도 되는 거야?
어.
오.
내하고 안 맞아가 처음에 뭐. 자가 처음부터라 길을 몰라가 계속 파도로 간다, 파도로.
저 회장님, 저 첫 입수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아, 아, 여름 겨울 내내 쉬다가 하니까 몸이 아직 덜 풀리네.
네. 아,
좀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.
아 그래도 뭐, 예, 시원하게 멋진데요. 예.
예. 원래
뭐, 오늘 보지 날씨도 좋고, 물 수온은 적당한 게 어떤가요? 예.
지금은 딱 좋습니다. 춥지도 않고 딱 좋고요.
어, 예, 예,
그 다음에 원래는 뭐부터도 안전이 최고로 우선돼야 돼가 안전사고 없도록 제가 이렇게 두 손 모아듭니다.
예, 네. 아, 예. 원래 그, 저, 뭐, 전국 대회 출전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가요?
예, 전국체전은 맹 똑같이 원래 저희들이 출전을 하게 될 겁니다.
예,
고등부하고 어, 일반부하고 몇 명이 될지는 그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
네. 아, 예.
처음 어, 영광대에서부터 유월 달부터 시작해서야 영광에서부터 시작해가 대회마다는 저희들이 여기서 선수들을 다 출전시킬 예정입니다.
영광 레이스, 예. 음. 아, 지난해 보니까 이제 학생 고등부 선수들 많이 양성하시던데, 그 선수들 원래 다 출전하시는가요?
지금. 예, 올해도 고등부 중고등학생은 무조건 무료로 체험시키려고 합니다.
네.
거기서 이제 선수를 발굴을 하고 원래는 이제 목표가 대학 진학할 수 있는 애가 이 수상스키로 한두 명 정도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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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게 하면 이제 특기생으로 대학 진학 가능한가요?
예, 예, 예,
아, 예. 예, 앞으로 예, 더욱더 저 학생들 많이 지도 잘하시고 큰 성과 바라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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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회장님, 회장님은 배 말고 해주실게요.
여기는 없네. 물 끝나.
예, 좀
접시 있네. 물 끝나.
어, 아,
물 끄고 니는 가라.
예. 어, 아, 멀리 선수야. 아.
어? 아이고. 아, 멋있네, 멋있네.
어, 멋있대.
여자분들 다 제트스키 타실 분 있거든. 식사하시고 이야기하이소.
저 회장님, 오늘 저 김형기 회장님 첫 입수했는데 그 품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가 예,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
좀 이따 하시다. 아, 그럴까요? 아, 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식사하시는데. 예.
제가 살려드린 거예요? 제가, 제가 살려드린 거예요? 네? 그럴 뻔했어요.